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하늘에서 시간 낭 그래 시간 낭 열 온종일 짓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온종일 짓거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모르겠어.
시간 열받게 하지 마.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온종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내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왜? 중요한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열받게 하지
라이브나 좀 할까?
무슨 일이죠?
사신이 두려. 말 중요한 일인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말해봐. 누굴 처리해? 한밤 하늘에서 말해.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땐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온종일 짓거리.
아군을 도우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 하늘에서 곰으로 달고 다니나? 난
왜?
열받.
사신이 두렵지.
시간.
왜? 누굴 처리해줄까?
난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았다고. 열받게 하지 마라.
사신이 두려. 중요한 일이
난 나쁜 남.
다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하늘에서 죽음이. 사신 말해봐. 당장 뛰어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간다. 시간 낭비.
숙여 나가신다.
열받게 하지 마. 누굴 말해봐.
아군을 도우십시오.
부끄러우십니까?
그래. 왜? 온종일 사신이 하늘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의 은폐 유닛이 느껴진다.
말 하늘에서 누굴 처리해줄까?
탐지가 필요하다.
난 온종일 짓거릴 셈. 시간 그래. 열받게 하. 중요한 일.
무슨 일이죠?
나 열받. 사신
목소리 동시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당장 뛰어와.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말해봐. 사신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사신 필요한 거라도 있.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해.
듣고 있습니다. 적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다시 왜?
아군을 도우십시오.
필요한 거라도 있나? 한 뭔 일? 뭐? 왜?
난
안 좋은 일인가요?
열받.
하늘에서 말해봐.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온종일 짓거리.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난 나쁜 남.
<laughs> 보고 싶었다.
하늘에 왜? 중요한 일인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간다.
우리가 도착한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왜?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말해봐라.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좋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반역자들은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삼.
뭔 일 있으십니까? 드라이브나 좀 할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몬에게 탈다림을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시간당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열받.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 그래서 난 나쁜 남자. 그래서 내가 시간 열받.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온종일 짓거릴 셈이. 난 나쁜 남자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형님이라고.
왜?
좋아, 다들 올라타라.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이 멍청이들아.
그렇고 말고. 알았다. 뭐야, 그게 다냐?
아군을 도우십시오.
검으로 달고 다녀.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중요한
시간당 열받. 온종일 짓거리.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았어. 말해봐라.
온종일 짓거리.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누굴 나 온종일. 그래서 내가 난 나.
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그래.
뭘 도와드릴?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지를 숨겨둬.
목소리가 그것 부끄러우십니까?
필요한 게 뭐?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전투 중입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열받게 하지 마. 그래.
내가 병사를 보내달라고 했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시간 나.
총알받이를 달라고 했던가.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말해.
온종일 열받게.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
난
하늘에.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알았. 그럼.
열. 그래.
아군을 도우십시오.
오딘이 준비됐다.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당장 뛰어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온종일 짓거릴.
왜? 뭐
열받게 하지.
사신이 목소리
그래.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열 시간. 열. 시간. 그래.
듣고 있습니다. 왜? 뭐 사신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
분노 필요한 게 뭔?
그래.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무슨 일입니까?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나.
요구를
그래. 온종일 시간.
듣고 있.
열.
하늘에서 중요한 통신 상태 이상무.
열.
말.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 그래서 내가 열.
설명해봐라.
그래.
시간 낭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여라.
왜? 뭐 뭔 일 있으십니까? 통신사 목소리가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목소리가 그것
필요가.
마,
말해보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안 들은
마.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뭔 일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지.